이번 영상에서는 tar와 압축 관련 유틸리티에 대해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 실제 이제 소스 컴파일러, 어, 소스 컴파일 작업을 통해서 이제 프로그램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 tar 명령어의 사용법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요. tar는 원래 이제 여기 설명 곧 드리겠지만, 어, 요 백업하고, 그러니까 테이프에 백업을 하고 하는 때 사용하는 명령어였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 백업 테이프를 잘 쓰지 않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제 파일을 여러 개의 파일을 하나로 묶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명령어로 바뀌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tar에는 이제 압축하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냥 묶기만 하면 용량이 커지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제 압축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tar하고 압축 관련 유틸리티는 이제 같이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대부분 이제 소스 컴파일 할 때 제공되는 이 소스 파일들이 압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 부분도 잘 아셔야 된다는 거 한 번 더 강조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tar가요, 아, 테이프 아카이브의 약자라고 보시면 돼요. 아카이브가 무슨 뭐 저장소라는 이제 그런 그 테이프 저장소, 테이프에 저장하는 이제 그런 도구라는 의미로 아, 생성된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설명 나온 것처럼 이 tar는 원래는 이제 이 테이프 관련 백업 장치입니다. 뭐 이렇게 그 뭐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예전에 그 카세트 테이프 같은 우리가 다트라고 부르거든요. 디에이티라고 부르는 뭐 디지털 오디오 테이프 같은 그 사이즈가 보면 뭐 옛날에 이십 기가 뭐 이렇게 사십 기가 이렇게 백업을 할 수 있게끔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이제 백업을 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백업 테이프들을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은 이 tar라는 명령어를요, 어, 파일을 여러 파일들을 하나로 묶어주고 그 다음에 풀어주는 이제 그런 명령어를 명령어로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뭐 지금은 어, 여러 개의 파일도 묶지만 보통 이제 디렉토리 이게 여러 개의 파일을 뭐 이게 한 번에 묶긴 또, 어, 때 쓰지만 안 좋은 점이 그냥 파일을 묶으시면요, 이 푸는 사람 입장에서 풀었을 때 뭐 파일이 막 수백 개가 나오면 불편하거든요, 정리하기가. 그래서 보통은 이제 뭐 디렉토리에다가 넣어놓고 디렉토리 이렇게 묶는 그런 형태대로 사용을 합니다. 보통 tar는 디렉토리를 지정을 하게 되면 그 디렉토리 안에 있는 서브 디렉토리랑 파일까지 같이 묶이기 때문에 에, 어, 보통 디렉토리 안에 넣으시고요, 디렉토리를 묶는 형태대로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다음에 또 tar가 이제 이 백업에 굉장히 유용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설명 나온 것처럼 이제 파일의 속성이라든지 뭐 하드링크, 심볼 링크 그대로 그냥 원본 거의 그대로 보존하기 때문에 어, 아주 백업 명령어를 유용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 tar라는 명령이 이제 유닉스에 쓰던 명령을 리눅스로 가져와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대로. 자, 근데 문제는 이 tar라는 명령이 압축 옵션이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불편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유닉스 같은 경우, 예전에 뭐 솔라리스 같은 경우에는 tar를 묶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압축 명령어로 압축을 해야 되는, 어차피 한 번에 하면 편리한데 어, 타르를 이제 오리지널 타르를 그대로 쓰다 보니까 어, 압축하는 절차를 이제 타르를 묶은 이후에 진행하고, 반대로 압축을 푼 다음에 풀 때도 압축을 푼 다음에 그 타르 파일 생성되면 타르 파일 다시 풀어주는 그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리눅스에서는 이 지엔유 프로젝트에서 타르를 예, 개조를 합니다. 아, 개조를 해서 자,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한 번에 압축까지 풀고 타르도 풀 수 있게끔 지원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크게 이제 뭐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압축 그 형식에는 전 compress, gzip, 그 다음에 비지 투, 엑스제트가 있는데 물론 이 순서가 압축률이 좋은 순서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어, 요렇게 뭐 tar 점 Z라고 되어 있는 건 compress 압축되고, 지제트는 gzip으로 압축된 거, 비지 투는 비지 투로 압축한 거고, 엑스제트가 붙는 거는 이제 엑스제트로 어, 압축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뭐 나오겠지만 요건 대문자 Z, 얘는 소문자 Z, 요거는 이제 소문자 J, 얘는 대문자 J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뭐 시험에 잘 나오고, 이 타르 명령어 사용법도 뭐 이 급, 일 급 다 잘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뭐 최근에도 그 옵션 문제 묻는 게 나오기 때문에 어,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용법을 한번 네, 정리를 해드리고 직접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타르는 옵션하고 파일명이라고 되어 있죠. 아, 네. 그 다음에 옵션은 네, 마이너스는 얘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예, 만든 사람이 그렇게 예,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도 잘 안 씁니다. 그러니까 아, 마이너스 기호 안 쓰고 뒤에 만약에 옵션이 연달아 있을 때는 쓰셔야 돼요. 음, 옵션을 좀 분리해서 쓰는 경우는 쓰셔야 되는데 한 번에 뭉쳐서 쓸 때는 네, 특별하게 이제 아, 안 쓰셔도 된다라는 거 뭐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옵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뭐 직접 해보겠지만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뭐 다 교재는 되어 있으리라고 생각이 어, 되기 때문에 네, 그 간단하게 정리만 해드리면 어, 일단은 네, C 묶는 옵션이 C입니다. C, 예, C, 예, 뭐 create 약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푸는 건 X예요. 그 다음에 브이에프, 요 브이에프는 기본적으로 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이제 패키지 관리 동영상 보셨으면 뭐 만약에 설치할 때도 우리가 보통 알피엠 I 옵션을 쓰잖아요. 그 다음에 제가 기본적으로 브이에이치를 붙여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이게 verbose 옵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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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요 여기도요. 그 다음에 이거 해시 마크 설치된 게를 보여줘, 뭐 I만 써도 되, 됩니다. 아, I만 써도 되는데 브이에이치는 붙여준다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보통 이제 F는 무조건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F는 대상을 지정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만약에 타르 파일 생성했다 그러면 씨에프만 하셔도 돼요.
이렇게 cf create 하고 그다음에 F는 뒤에 파일명을 지정합니다. 그러니까 대상이 뒤에 오거든요. 이 대상들을 요 이 F 다음에 지정한 파일명으로 묶어다, 아, 생성해라 그런 의미예요. 사실 씨에프만 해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 백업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보면 저희 때 이제 제가 처음에 리눅스 할 때는 이 기가 단위로 백업을 했거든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씨에프 하게 되면 화면에 아무것도 안 찍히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백업, 특히 또 원격으로 작업할 때가 되게 많아요. 네트워크로. 그럼 이게 지금 작업이 되는 건지 끊어졌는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진행 단계를 확인하는 옵션이 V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V는 기본적으로 쓰는 거를 예, 권장을 해드립니다. 권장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 옵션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 묶을 때는 씨브이에프구나. 예, 풀 때는 엑스브이에프구나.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씨브이에프, 엑스브이에프. 직접 한번 해보죠. 음, 자, 직접 한번 그냥 설명만 들으시는 것보다는 아, 직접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root가 있고요. 예, root로 뭐 되면 다, 뭐 root가 기본적으로 되기 때문에 일반 사용자로 한번 해볼게요. 터미널 열고 뭐 설치할 때 뭐 계정이 안 만드셨으면 네, 그냥 root로 하시면 되고요. 저는 처음에 이 설치할 때 제 아이디인 포세인이라는 계정을 만들었기 때문에 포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S 포세인. 자, ls 하게 되면 이때 이게 뭐 기본적으로 이 CentOS 칠은 펄 디렉토리가 생기기 때문에 이제 지우겠습니다. rm 불필요하기 때문에 뭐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어, 일단 지울게요. 깔끔하게. 어, 또 말씀드리지만 rm-rf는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root에서 잘못하시면 다 지워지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자, 파일을 몇 개 이제 만들어서 이 tar가 원래 여러 개를 묶는 이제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파일 몇 개 만들어 볼게요. 제가 a 점 txt 만들어 볼게요. I love Linux, I love Windows, I love 뭐 Unix라고 해보죠. 컨트롤 D 하고요. 하나 만들었죠. cp a 점 txt를 뭐 b 점 txt 하고요. cp a 점 txt를 뭐 c 점 txt라고 뭐 윗방값 윗방값에 circumflex 쓰면 뭐 쉽게 복사가 되는데 뭐 그건 뭐 지금 과정에 상관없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몇 개 더 복사해 볼게요. 세 개 있죠. cp 뭐 etc 밑에 fstab을 fstab 점 txt를 복사하고요. cp etc 밑에 예, 패스워드를 패스워드 점 txt를 복사하고요. 또 뭐 한, 네, 뭐 또 뭐가 있을까요? cp 뭐 etc 밑에 inittab 잘 안 쓰긴 하지만 inittab 점 txt 이렇게 복사해 볼게요. txt 파일을 뭐 이렇게 한 여섯 개 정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보죠. 파일이 제가 여섯 개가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외부로 첨부 파일로 보낸다고 한번 해보죠. 그러면 지금 여섯 개 첨부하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다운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여섯 개를 일일이 다 클릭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불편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예, 그래서 이거를 하나의 파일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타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묶어보겠습니다. 타르 하시고요. 자, 묶는 옵션 C라고 했었죠. 자, 기본적으로 F는 주셔야 돼요. F 다음에 자, 묶였을 때 어떤 이름을 줄 것이냐. 자동으로 생기진 않습니다. F가 file name을 그 지정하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게 텍스트이기 때문에 텍스트라고 주고, 그냥 보통 이제 타르는 타르 파일이라는 의미에서 점 타르라고 이렇게 붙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확장자라는 개념은 아니지만 유닉스에서 그냥 확장자라고 앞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확장자처럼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대상 하시면 되죠. 대상은 이제 뒤에 대상을 쓰시면 되는데, 뭐 별표 점 티엑스티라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즉 뭐뭐 점 티엑스티로 끝나는 것들을 어, 텍스트 점 타르로 묶으라는 거죠. 엔터를 치게 되면 메시지가 아무것도 안 뜹니다. 그냥 물론 뭐 워낙 파일의 크기가 현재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바로 생성이 됩니다. 예, 그렇지만 단계를 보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중간에 V 옵션을 주세요. 예, 권장해드립니다. 자, 엔터를 치면 V를 줬을 때랑 안 줬을 때의 차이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 부분이 보이냐 안 보이냐. 여기 여섯 개가 지금 여기 묶이는 게 쭉 굉장히 많은 파일이라면 진행 단계, 진행 단계처럼 쭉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거든요. 만약에 지금 V를 뺐다라고 하게 되면 바로 프롬프트가 바로 떨어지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엘에스 마이너스 엘 해보죠. 자, 그럼 여기 텍스트 점 타르가 빨간색으로 좀 되어 있죠. 네, 빨간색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잘 묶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눈여겨 보셔야 될 게요. 네, 눈여겨 보셔야 될 게, 일단은 이 여섯 개의 파일을 다, 이렇게 여기에 지금 파일 사이즈잖아요. 이 파일 사이즈를 다 더해보면 삼천백, 뭐 약 대략적으로 뭐 삼천이 조금 넘는 수준이 되죠. 뭐 삼천이백 정도, 삼백 정도 되는 걸로 지금 보이죠. 자, 근데 용량이 천이사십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이 타르는 이런 형태예요. 자, 지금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사과 여섯 개를 가져가야 될 상황이야. 사과 여섯 개를 들고 가야 돼. 손으로 사과 여섯 개를 들고 가는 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가까운 슈퍼에 가서 <clears throat> 빈 박스를 얻었어요. 빈 박스를 얻어서 빈 박스에 담았습니다. 그럼 내가 들고 가는 부피는 어디가 되냐면 그 박스의 부피가 되겠죠. 만약에 큰 박스밖에 없었다고 하게 되면 아주 큰 박스에 사과 여섯 개를 가져가는 거고요. 작은 박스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그 작은 박스에 사과 여섯 개를 가져가는 그런 형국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타르는 천이사십 단위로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용량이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용량이. 용량이 급격하게는 아니더라도 뭐 용량이 늘어나요. 포장지 부피만큼. 그러니까 어쨌든 기존보다 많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타르는 압축은 하지 않습니다. 예, 압축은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이야 뭐 압축을 꼭 해야 돼 안 해야 돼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 유닉스가 등장했던 시절인 천구백칠십 년대는 뭐 전화선, 모뎀 같은 걸 사용하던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모뎀 같은 뭐 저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천구백구십 년대 말까지 초고속 인터넷망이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등장하거든요. 그 전까지는 거의 뭐 모뎀을 쓰셨다, 썼다라고 보시면 돼요. 모뎀은 전화선을 쓰는 거고요. 쓰는 만큼 용량이 크다라고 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뭐 당연히 전화를 선을 사용하는 시간이 길어지겠죠. 거기에 대한 비용을 지불할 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용량을 최대한 줄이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압축을 하는 것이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건 이따 설명드릴게요. 일단 일단은 사용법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tar 이제 씨브이에프가 묶는 겁니다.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풀어. 이 정상적으로 이제 풀어보는 거 해보자. 자, 푸는, 푸는 건 이제 그 C는 이제 create의 약자고요. create. 자, 그 다음에 이제 푸는 거는 extract인 X를 씁니다. 근데 이 과연 잘 풀리는지, 물론 다른 디렉토리 지정할 수 있지만, 예, 지우고서 잘 풀리는 거죠. 확인하는 게 좋겠죠. 일단 뭐뭐 점 티엑스티를 끝나는 걸 지워보겠습니다. rm 마이너스 rf 하고요. 별표 점 티엑스티를 해볼게요. 자, ls 하면 싹 지워졌습니다. 네, 싹 지워졌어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지금 뭐 실수로 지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지금 타르로 백업해 놓은 게 있다. 그러면 어, 복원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풀면 되겠죠. 타르 하시고요. 그 다음에 푸는 옵션이 X예요. extract. 그 다음에 브이에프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F는 무조건 파일명 찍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text 점 tar 이렇게 되겠죠. 엔터 쳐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풀려지는 게 보이죠. ls 하면 네, 내용들을 확인을, 아, 좀 생긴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정리해 보면요. 이 타르는 묶을 때는 씨브이에프입니다. 씨브이에프. 그 다음에 풀 때는 엑스브이에프다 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그 외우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그럼 씨엑스브이에프는 되고요. 그 다음에 알티, 예, 요까지는 아셔야 돼요. 요까지도 예, 기본 옵션이 이제 실무에서 많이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예, 알티 요거는 조금 네, R은 네, 추가하는 겁니다. 타르 파일 추가하고 T는 잘 추가가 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떤 이제 타르 명령을 사용하는 거는 이제 알브이에프, 그 다음에 티브이에프까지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씨엑스알티가 아, 기본적인 어떤 이제 명령어라고 보시면 되죠. 씨엑스알티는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럼 R이 뭐냐라는 거죠. R이. 자, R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지워야겠네요. 네, 다시 정리, 옆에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정리를 해보면, 예, 예, 복습. 자, 묶는 거는 씨브이에프입니다. 자, 씨브이에프. 푸는 건 엑스브이에프죠. 자, 근데 추가로 아셔야 될 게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이제 알브이에프. 실무에도 많이 씁니다. 알브이에프, 그 다음에 티브이에프라는 거죠. 자, 알브이에프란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알브이에프. 자, 알브이에프는요, 추가하는 거예요. 추가. 예를 들어 지금 여섯 개가 있습니다. 지금 이, 이, 이 text 점 tar, 예를 들어 파일 하나 제가 음, 추가를 생성해 볼게요. 뭐 디 점 티엑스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cat 하시고요. 아, 디 점 티엑스티 한번 해보죠. 어, 뭘 좋아한다고 할까요? 뭐 제가 좋아하는 게 I love coffee, 커피 좋아하고요. 뭐 I love 뭐 book, 뭐 I love I love 뭐 맥주라고 하죠. 자, 이런 단어가 있어요. 이게. 자, 그러면 이 디 점 티엑스티를 이제 여기에 text 점 tar에 추가하고 싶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이런 생각을 써요. 아니 뭐 지금 이제 보세요. 일곱 개로 늘어났죠. 뭐 다시 이거 지우고 다시 묶으면 되지 않냐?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용량이 지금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자, 근데 이제 이, 타, 이 텍스, 이 tar는요, 백업할 때 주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예전에는 네, 뭐 그 한 이십 년 전 가까이 됐겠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 이 백업을 이 기가 단위로 백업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초기에 리눅스가 파일 시스템이 어, 지금이야 뭐 육 기가, 칠 기가, 십 기가 이렇게 백업하고 어쨌든 용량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기가라고 해도 해도 풀고 묶는데 시간이 꽤 걸릴 수가 있군요. 파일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지금 이 디 점 티엑스티가 용량이 얼마 안 하거든요. 예를 들어 쉽게 말하면 디 점 티엑스티 거의 삼십팔 바이트거든요. 서른여덟 자라는 얘기죠. 이 삼십팔 바이트짜리 하나를 묶기 위해서 어, 얘를 풀었다가 다시 묶으면 시간이 꽤 걸린다라는 거죠. 어, 꽤 걸려. 만약에 이게 뭐 한 몇십 기가 된다고 하게 되면 겨우 요거 하나 집어넣으려고 다시 풀었다가 묶는다 그러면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때 이제 조그만 추가하는 게 알브이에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택, 아, tar 하시고요. 아, 알브이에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브이에프, 그 다음에 파일명 text 점 tar라고 찍으시면 되고, 대상을 뒤에 쓰시면 돼요. 디 점 티엑스티, 즉, 뭐 여러 개가 있다 그러면 뒤에 쭉 쓰시면 돼요. 뭐 디 점 티엑스티 만약에 이 점 티엑스티 있다라고 하게 되면 이 점 티엑스티 쓰시면 돼요. 즉, 어, 이 text 점 tar에다가 디 점 티엑스티를 예, 추가라는 얘기가 돼버립니다. 추가하라는 얘기. 자, 그래서 엔터를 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V 옵션 줬기 때문에 디 점 티엑스티가 묶인 걸 확인이 가능하고, 자, 안에 과연 이걸 잘 묶인 걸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그때 쓰는 게 티브이에프예요. tar 티브이에프 하시고 text 점 tar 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뒷부분에 지금 시간이 조금 다르죠. 얘 십팔 분에 묶였는데 이십오 분에 이렇게 묶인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알브이에프, 티브이에프까지 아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뭐 tar의 기본법 사용법 이 네 가지만 하셔도 기본은 하실 수 있어요. 자, 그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뭐 옵션을 간단하게 그냥 정리를 해드리면 뭐 요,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H는 뭐 symbol link는 껍데기거든요. 뭐 링크 파일에 대해서 이 책에도 뭐 언급이 되어 있지만 껍데기 파일을 묶어봤자 큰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뭐 H 옵션을 주면 어, 그 symbol link가 가리키는 원본 파일을 백업한다든지, C는 이제 디렉토리를 지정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압축 같은 거 풀게 되면, 그 tar 압축이 아니라 압축이 아니죠. 타르를 풀게 되면 기본적으로 현재 디렉토리 안쪽에 풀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디렉토리를 찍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마이너스 대문자 C를 준다든지, 그 다음 P는 그 permission 그대로 유지하라는 건데 대부분 예, 기본적으로 뭐 유지를 합니다. 기본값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압축 옵션, 압축 옵션이 요게 이제 아셔야 되는데, 왜냐면 리눅스는 한 번에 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타르 점 z 요건 뭐 거의 보기 힘들 거예요. 왜냐면 압축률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어쨌든 예, 초기 유닉스에서 쓰던 압축 기법이 compress거든요. 이 compress 같은 옵션이 아, 이 대문자 Z예요. 아, 대문자 지금 잘 안 씁니다. 그 풀 때도 대문자 Z, 그 다음에 묶을 때도 대문자 Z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마 리눅스에서는 이 요 gzip부터 좀 보, 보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말하면 어, 압축하려면 타르 점 z 사용하는데, 쉽게 말하면 묶을 때요. 묶을 때 앞 Z를 주는 거예요. Z C V F 이런 식으로 해서, 물론 이제 확장자도 뭐 뒤에 영상을 보여드리겠지만, 예, 타르 점 지제수를 이렇게 이제 뭐뭐 점 gz 지정하시고, 물론 이제 Z는 앞에서 뒤에서 상관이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앞에 쓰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원래 F 다음에 파일 옵션이기 때문에 압축을 하시겠다라고 하게 되면, 압축을 기법을 사용하겠다 그러면 맨 앞에 쓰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생성을 하면서 그 압축을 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제트씨브이에프 하시는 거고요. 그다음에 풀 때는 뭐 제트엑스브이에프 이런 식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른 것도 마찬가지죠. 비지투인 그러면 J, 제이엑스브이에프, 제이씨브이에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엑스제트는 대문자 J입니다. 대문자 J, 엑스브이에프, 씨브이에프 이런 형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간단하게 뭐 보여드리고, 일단 예제로 제가 또 예, 보여드릴 겁니다. 사용예 한번 <clears throat> 보면서 정리를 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tar cvf 포세인 점 타르 점 별표 점 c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는 뭐예요? 멍 점 c로 끝나는 걸 포세인 점 타르로 아, 묶으면서 진행 경과 V, V 옵션을 줬죠. 예, 보여달라는 얘기입니다. 보여달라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tar, 예, cf 포세인 점 타르 포세인 디렉토리. 이거 제가 이 뒤에 슬래시는 디렉토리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개인적으로 권장하는 게 디렉토리를 묶으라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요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텍스트 타르를 풀면 지금 네, 일곱 개의 파일이 확 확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 실무에서 이렇게 권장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묶는다라고 하게 되면 얘네들을 조금 이렇게 뭐 옮기시든지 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 묶을 때는요, 디렉토리로 하세요. 왜냐면 푸는 사람 입장에서도 당황하거든요. 어, 풀었더니 갑자기 현재 디렉토리 안에 막 수백 개의 파일이 쌓인다라고 하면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디렉토리를 이렇게 묶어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뭐 mkdir 뭐 데이터로 이렇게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얘네들을 데이터로 옮기신 뭐 엠브이로요. 별표 점 티엑스티를 뭐 데이터로 옮겨라. 그럼 깔끔해졌죠? 그 다음에 저 데이터를 묶는 거예요. tar하고요. 뭐 씨브이에프하고 데이터 뭐 tar하고 데이터 디렉토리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데이터 디렉토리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그대로 묶입니다. 그쵸? ls 하면 제가 찍어볼게요. 알엠 마이너스 알에프로 데이터를 지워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 디렉토리 쟤를 풀면 데이터 디렉토리 안쪽에 통째로 생긴다라는 거죠. tar xvf 데이터 네, tar 이렇게 됩니다. 자, ls 하면 데이터 디렉토리 그대로 생기고 데이터 디렉토리 안쪽에 파일들이 이렇게 위치하죠. 그러니까 디렉토리를 통으로 묶는 거를 예, 권장해 드린다라는 겁니다. 뭐 그런 것들을 한 번씩 아, 조금 예, 해주, 해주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엑스브이에프 포세인 tar. 네, 그러면 현재 디렉토리 안쪽에 푸는 거라고 나오죠. 그 다음에 알브이에프 추가하는 거, 요거 한번 봐보죠. 아, tar rvf 포세인 tar. 그 다음에 아, 추가하는 거죠. 제이아이 점 티엑스티 유엘 점 씨를요. 기존에 있던 그 포세인 tar에 추가로 묶어달라는 얘기입니다. 포함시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티브이에프는 뭐 잘, 지금 위에 만약 이 명령을 실행했다라고 하게 되면 잘 묶여졌는지 확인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압축, 압축 명령어. 자, 아, 보통 이제 소스 파일 같은 거 다운 받으시면 tar 점 지제트 데이터, 그럼 Z를 붙이시면 돼요. 아, Z. 아, Z를 붙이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이, 이거 보세요. 뭐뭐 점 씨로 끝나는 거 씨브이에프 때문에 묶는 건데 gzip으로 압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파일명은 사실 뭐 이렇게 하는 게 권장하는 형태입니다. 타르를 묶고 이거 gzip으로 압축했다, 그런 의미예요. 아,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물론 뭐 다른 이름을 지정해서 안 되는 건 아닌데 나중에 이제 받는 사람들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걸 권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뭐 점 씨로 끝나는 것들을 포세인 tar은 지제스로 묶고 압축까지, gzip으로 압축까지 해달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풀 때는 네, 포세인, 아, 만약에 뭐 피에이치피다 그러면 제트엑스브이에프 하시면 되죠. 아, 제트엑스. 그 다음에 비지투는 푸는 거는 J, 소문자 제이엑스브이에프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엑스제트 같은 경우에는, 엑스제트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대문자 제이엑스브이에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 없다고 하시면 현재 디렉토리 풀거든요. 대문자 C 주고 유에스알 local 에스알씨 하게 되면 유에스알 local 에스알씨에다가 풀어달라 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요 압축 관련 옵션들은요, 어, 실제적으로 이 뒤에 나오는 명령어, 이 compress 명령어라든지 gzip 명령어를 같이 해보면서 제가 간단하게 예, 같이 영상으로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compress 같은 경우, 이 명령어, 이후에 압축 명령어는요, 영상 끊고 예, 다음 영상으로 다시 제가 이어서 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